저를 매일 온라인으로 보는 거 익숙하시니까 핸드폰을 꺼내시죠. 뭐 제가 온라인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네, 농담이고요. 2024년 사실은 지난번 3, 4분기 때는 제가 미국 출장이 급하게 잡혀가지고 저희 이 심포지엄에 참석을 못한 게 제가 교류회 19년 동안 유일하게 참석 못한 사실은 그 첫 사례여가지고 많이 조금 아쉬웠는데 그 아쉬움을 다 씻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은 분들이 송년회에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사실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. 2024년 저희가 이제 저희 교류회가 하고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이제 그 추진이 저희가 이제 사단법인 만들어서 여기 계신 회원님들이 회원 간의 활동과 저희가 더 공식적인 저희가 이제 성격을 뗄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 중인데요. 아마 자세한 사항은 저희 총무님께서 안내를 하실 건데, 그래서 저희가 내년 2025년에 사실은 그 교류회가 새롭게 도약하는 그 더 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어떤 그 건배사를 할까를 생각해 보다가 그 내년이 혹시 무슨 년인지 아십니까? 내년이?
청사년.
예, 2025년이 을사년이랍니다. 을사년. 을사년이 지금으로부터 120년 전에 딱, 예, 1905년도에 을사조약이 있었죠. 예, 우리가 이제 을사년에 대한 기억이 그 수치스러웠던 기억을 120년이 딱 넘어서 내년에는 교류회가 재창단하는 사실은 의미 있는 을사년이 이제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제 건배는 예, 저리 예, 뭐 여기까지만 준비를 했는데. <laughs> 자, 예, 그러면 저희도 그 내년 을사년에는 저희 교류회 회원들이 더 열심히 더 활발히 더 하겠다라는 저희끼리의 조약을 맺으시죠.
을사년으로.
예, 그래서 제가 을사하면은 저기 조약으로 <laughs> 지금 시국에 하면 안 되는 거지만, 네. 자, 저희 내년도 을사년에 교류회 자 번성을 위하여 을사!
을사 연으로다.
네, 뉴라이트는 아닙니다. 예, 자, 예.
이거 더 건배사 좋네. 우리 영국이 송년회 때 가서 해야지. 을사 연.